피카츄. 짭에서는 뮤가 나왔었죠. 아, 뮤츠 메가까지 나왔는데 거기다가 짱구까지. 야, 짭에서 흑자몬까지 나왔는데 메가와이. 자, 지금부터 한번 제가 해볼게요. 분벌 왜 거꾸로 돼 있어? 아, 레트라 아까 나왔잖아. 152번. 오, 치코리타 두 개야. 니들이나 왜 뒤로 돼 있어? 아보크도 있어야 된다니까. 83번 파울이 나왔고요. 148번 파이어 중복. 138번 암나이트. 오, 38번 나인테일. 자, 42번 골벳이 나왔습니다. 오늘 또 필살기 가야겠어. 그래서 준비했다. 포켓몬빵 폭탄 공격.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네 박스까지. <laughs> 오늘 한번 제대로 2세대 그리고 뮤랑 뮤츠 노려보겠어. 자, 지금부터 1세대, 2세대 다 합쳐서 다 까볼 테니까 어느 게 더 잘 나왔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대용님 믿습니다. 짠! 이상의 꽃. 이번에는 황숙자님. 아, <laughs> 얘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황숙자님. 와, 리자도 얘 없었잖아. 그쵸? 황숙자님 왜 이렇게 많아? 자, 이분이 만드신 게 굉장히 많아요. 아, 암스타. 또 황숙자님. 황숙자님. 섬섬커 2세대. 야, 2세대 나왔어. 김성란님. 이분 저번에도 만났는데? 나와라! 오, 맞잖아! 네이티. <laughs> 이 메타몽빵 2세대가 잘 나와요. 자, 이번에 로켓단 김종국님. 오케이, 2세대 거봐. 자, 이번에 김종국님 믿습니다. 아, <laughs> 중복. <laughs> 자, 이번에 다시 김종국님. 와, 블레이범. 그렇지. 와, 스타팅이죠. 부케인 진화 블레이범. 예. <laughs> 자, 다시 로켓단. 야, 로켓단은 이분만 만드시는데? 와우, 미뇽 괜찮아. 진짜 이분만 만드시나? 자, 아까 1세대 나왔으니까 2세대? 아, 하필 왜 나와도 얘가 중복이야. 보스로 다시 간다. 황숙자님. 아, 왜 자꾸 리자몽이 안 나오고 리자드가 나와. 자, 나와라. 야, 야도킹. 야, 중복 아니야. 너무 커요. 자, 다시 한번 황숙자님. 아, <laughs> 디그다. 내 속도 디그다. <laughs> 일단 고스는 이분이 진짜 다 만드셨는데, 아, 찌리리공이네. <laughs> 자, 고스 황숙자님. 아이고, 이상의 꽃 역시나 1세대만 주시네요. 오, 아니 이거 왜 똑같은 애가 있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상의 꽃. <laughs> 로켓단으로 왔다. 로켓단은 이분이야 무조건. 약간 기름으로 봐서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와, 누구야 누구야? 2세대 페이검. 그렇지.
하지만 고스만 아직도 있다. 짜잔. 으아, 오! 야, 2세대 넣으시네? 에레키드 에레브 진화죠. 아, 고스빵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다. 오, 야, 이분 뭐야? 아, 2세대 전설 루기아. <laughs> 전설 루기아 등장. 아니, 고스빵 약간 불안하다 했는데, 그러지 그랑볼라 <laughs> 도라에몽 주먹이야. 고스빵 왜 이렇게 많냐고요? 저도 몰라요. 이거 랜덤으로 오는 거예요. <laughs> 아니, 고스빵 전국에 있는 거 다 나한테 준 거야? 자, 아, 100번. 짜잔. 설마 찌리리공이라고 하지마. 아, 자, 제발 제발. 와우, 마그케인. 야, 부케인 진화인가? 야, 부케인 진화 다 모았어. 자, 2세대 빵 왔습니다. 이상희 씨는 김대용님이 진짜 엄청 많이 만들어. 샤미더. 야, 이 중복인가? 아닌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진짜 꼬마돌은 아니지? 야, 꼬마돌 꼬마돌. 214번. 그렇지. 와, 헤라크로스 진짜 멋있죠? 야, 얘는 진짜 짱이지. 얘 지우가 가지고 다니지 않았나? 든든하다 든든해. 메타몽으로 왔습니다. 메타몽은 이분이신데, 메타몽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성란님 2세대. 그렇지. 와, 무장조가 나오네. 와, <laughs> 메타몽빵 다 2세대 나왔어요. 다시 김성란 2번. 아, 슬리퍼 왜 이번에 1세대 나오셨어요? <laughs> 메타몽빵 또 있지롱. 누구야? 페이거 왜 하필이면 너니? 중복이니? <laughs> 아, 근데 메타몽빵은 2세대 진짜 잘 나온다. 아, 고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하하. 그래, 인정해. <laughs> 난 중복이야. <laughs> 고스는 다 이분이 만드시네. 아, 진짜 디그다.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죠? <laughs> 와, 귀여운 이브이. 이건 못 참지. 이브이는 너무 좋지. 고스빵 까도 까도 계속 있어. 와, 마그카르고 웬일이니? 기적이야. 고스빵에서 2세대 등장. 고스빵 그만 오라고. 아, 얘만 5개 있는 것 같아 진짜. 에이스 로켓단을 왔습니다. 빠바바바빠. 와, 켄타로스 중복 아니야. 로켓단 로켓단. 야, 델베. 그렇지. <laughs> 2세대 너무 좋다. 고스빵 그만하라고. 아! <laughs> 여러분들 슈퍼에 막 고스빵 10개, 20개, 30개씩 있으면 뭐 나오나 궁금하시죠? 끝까지 봐주세요. 으아, 크루맨 이거지. 이거거든 2세대. 야, 고스빵 약간 뒤쪽에서 희망이 있는 거냐? 아, 제발 뮤랑 뮤츠 주세요. 와, 폴리곤 중복. 아, 고스빵은 진짜 오로지 이분 혼자 만드시나봐. 자, 누구지? 와, 킹드라. 여러분들 멋있죠? 이거거든. 킹드라.
야, 얘는 왜 또 젖어있어? 이거 설마 뮤츠가 있다는 표시일까요? 으아, 이상해씨. 하지만 중복 너무 아쉽다. 보스가 또, 아, 설마 주필선단 아니지? 야! <laughs> 아니, 이게 나오는 애만 있다니까요? 자, 기분전환 까타몽으로 간다. 야, 이 세대 맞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오, 와! 이거거든! 제가 치코리타도 저번에 뽑았거든요. 귀엽죠? 이야, 153번만 있으면 돼. 돌아온 로켓단이다! 아, 민용이. 아, 얘 평소에 귀엽다고 할 텐데. 돌아온 로켓단 켄타로스! 얘 중복 아니야. 동동아, 돌진해라. 자, 믿고 사는 로켓단. 그렇지! 하지만 중복이잖아. 아니, 이 세대 별로 없는데 왜 중복이야? 와, 크로벳. 와, 멋있다. 이 세대들 많이 나와요. 황숙자님 믿습니다. 야, 리자드 몇 개야 이번에만. <laughs> 아, 왜 그러십니까? 뮤랑 뮤츠 안 나오니까 소름이야. 롱스톤. 야, 이상해 씨도 진짜 엄청 나오네. 누구지, 누구? 아, 2세대예요. 마그비. 와, 얘 좋아하는데. 마그비. <laughs> 여러분들 지금 당황해가지고 넘어뜨릴 뻔했어, 카메라. 야, 고수. 야, 2세대 모험아까지 바로 메타몽 가져왔어. 아, 킹크랩. 야, 근데 귀여워서 봐준다. 괜찮아, 메타몽 또 있어. 두근두근. 야, 뽀뽀라. 오이. <laughs> 뽀뽀라. <laughs> 두근두근. 제발 끝까지 봐주세요. 야, 이거 뭐야? 아, 시작부터 이렇게 둥글게 말려서 들어가 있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자, 둥글둥글 초코롤에. 와, 민용도 여러분들 많이 보시죠? 자, 이제 고스만 남았습니다. 와, 오늘만 진짜 엄청 많이 깠는데. 아, <laughs> 중복 그만하라고 진짜. 왜 그래? 큰일났다, 큰일났다. 근데 진짜 대박인 거는 고스는 이분밖에 안 만드나봐요, 황숙자님이. 아, 암스타. 또. 야, 이제 안 봐도 이름 똑같아. 뚜두뚜두뚜. 아! <laughs> 아까 나왔던 킹드라. 아, 일단 안 보이는데 철저히 가리셨군. 두근두근, 세근세근, 한근한근, 네근네근. 아, 2세대인데 2세대. 야! <laughs> 내가 아까 좋아한다고 중복은 주는 건 아닌데. 오늘 깐 거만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우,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 근데 2세대 전설이 나온 건 대박이야. 자, 오늘 그래도 2세대 전설 루기아가 나왔고요. 이 정도 2세대를 뽑았습니다. 거의 한 반 정도는 뽑은 것 같고요. 자, 루기아, 킹드라, 마그카르고, 우장조, 썸썸크, 네이티, 블레이범, 얘 진짜 너무 맘에 들더라. 마기라스, 킹드라, 마그카르고 진짜 중복 너무해. 야도킹 귀엽죠? 아니, 블레이범 왜 또 두 개야 이거. 헤이검, 에레키드, 그랑블루, 델빌, 헤라크로스, 크로벳, 아, 마그케인.
이렇게 딱 숫자가 맞는 거죠. 페이검, 뽀뽀라, 마기라스 그만 보자. 크로벳, 마그비까지. 와. 자, 무마. 아, 메가니움은 진짜 커여운 것 같아. 루기아 전설 그래도 얻었다. 자, 그리고 신기한 것도 준비해봤는데 첫 번째는 1세대랑 2세대 모든 도감입니다. 오, 멋있다. 아, 부케인이 2명이었어? 이건 몰랐네. 치코리타도 2명이구나. 와, 제가 이제 이걸 얻었다는 거죠. 루기아! 자, 이거 제보해 주셨는데 뭐야? 디그다빵인데 크기가 <laughs> 이쪽은 크고 이쪽은 작아요. <laughs> 오류씰이 아니라 오류빵도 있었대요. 이러면 빵 크기 다른 거야? 여기서 전설의 포켓몬이 나왔대요. 와, 2세대 세레비 진정한 오류씰이다. 이렇게 접혀있어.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여기는 막 찢어져 있고 <laughs> 몸이 반으로 접혀있어. 이분은 망나뇽 오류씰만 싹 다 모았다고 합니다. 첫 번째 망나뇽 여기 살짝 삐져나와 있고, 두 번째도 살짝 삐져나왔고, 세 번째는 더 삐져나왔고, 네 번째는 뿔이 3개가 되었고, 다섯 번째는 몇 개야 이거? 4개야? 두트리오는 여기 하트 있는 게 오류씰이에요. 이건 오류씰이 아니잖아. 디그 1? <laughs> 이번에 포켓몬 도시락이 나왔는데 스티커가 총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뮤츠랑 뮤가 있구나. 여기서라도 한번 뽑아봐야겠다. 짜잔! 여러분들 엄청 맛있어 보이죠? 이거는 도시락. 고기도 있어. <laughs> 스파게티 안에 스티커까지 있습니다. 제발 오늘 뮤츠 가자. 지금 아침이랑 점심 굶어서 너무 힘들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여러분들 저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 이게 그냥 돌려버렸어. 이거 전자레인지 돌린 거야. 야, 달라붙었잖아. 야, 달라붙었잖아 이거. 망했다 나. 아, 진짜 전자레인지에 돌리니까 이렇게 되네. 떼졌다 떼졌다. 일단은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피카츄구나. 야, 너 살아있니? 자, 바로 한번 까볼게요. 나와라 피카츄. 야, 과연 전자레인지에 돌린 띠부실은 어떻게 될까? 괜찮네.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달라붙어서 정말 위험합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건 얘입니다. 얘는 외부에 있었어요. 보이네. 갸라도스구나. 야, 근데 이거 전자레인지에 있어도 버티네. 근데 원래 이런 종이 같은 거 넣으면 불나니까 큰일 납니다. 저도 진짜 큰일 날 뻔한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자, 그래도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야, 스파게티 먹어보자. 아침, 점심, 저녁을 못 먹어서 배고파요. 근데 양 이거 실화냐? 자, 먹어볼게요. 아, 이거는 그냥 진짜 무난한 스파게티 맛이다. 야, 요거 한번 먹어보자. 이건 뭘까? 약간 치킨 너겟 느낌이 나네. 제가 제일 기대한 건 이거죠. 어? 야, 이걸로 뿌려 먹는 거야? 가자! 자, 일단, 아! <laughs> 여기다가 눈. 뭐야, 이거? 코, 이. <laughs> 이건 피카츄가 아니라 괴물이잖아. 여러분들 죄송해요. 아, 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일단 김치도 있고 맛있어 보이죠? 눈 좀 더 그려줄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코도 좀 더 크게. 아, 피카츄 여기 살짝 노란색이라 뭐 하나 있잖아. 그래, 이렇게. 에이, <laughs> 이게 무슨 피카츄야, 여러분. 이게 뭐야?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예술이다, 예술. 고기는. 피카츄의 코를 파괴한다. 이런 식으로 계란이랑 넣어가지고 비벼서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포켓몬 제품 다 샀어. 김치는 좀 매운맛이네요. 오늘 포켓몬빵 거의 100개 까보고 새로 나온 도시락이랑 스파게티도 까봤습니다. 좋아요 진짜 많이 눌러주시면 레전드 하나 또 준비했거든요. 진짜 뮤츠 얻으신 분들은 동동이보다 금손 인정!